할렐루야. 새벽에 잘 오셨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육 장, 찬송가 사백삼십육 장 같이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시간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사 장 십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가 저희들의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축구를 참 좋아하는데요. 아, 제가 종종 가서 뛰는 축구팀에 장철우 목사님이라고, 이분은 프로축구 선수였어요. 대전 시티즌에서 어, 레전드로 불리는 분인데, 어, 이분이 이제 같이 기술 감독님으로 축구도 같이 하시고 감독도 병행하시고 이렇게 하시는데, 확실히 아마추어와 프로는 다르더라고요. 뛰는 것도 다르고 이 생각하는 것도 다르고, 아, 역시 아무나 프로가 되는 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분이 종종 하는 말이 있어요. 다 같이 한 발짝만 더 뛰면은 옆에 있는 동료가 편하다는 거예요. 내가 한 걸음만 더 뛰면은 옆에 있는 이 동료들이 훨씬 더 쉽게 플레이, 플레이를 할 수 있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생각하다 보니까 아, 우리가 예수의 생명을 가지고 은혜를 받고 다시 살아났을 때 내가 한 걸음 더 뛴다면 그것이 누군가의 생명을 살리는 일이 되는구나 라는 것들을 깨닫게 됩니다. 예수 믿는 자들이 예수의 부름을 따라 살아간다는 것은 죽으라는 거예요. 예수 안에서 죽으라는 것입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산다는 것은 그와 같은 것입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을 때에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것, 그것은 정말 예수님 안에서 내가 새 생명 얻고 기쁨을 누리고 은혜를 받았을 때 예수님을 위하여 죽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나로 인해서 그동안 예수님을 몰랐던 많은 이들이 새 생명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생명의 신비입니다. 얼마나 놀라운지요. 부모의 수고와 희생으로 자녀들이 자라나는 것을 보십시오. 아기들이 태어나고 자라는 것을 볼 때 얼마나 신기한지요. 우리의 힘으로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아기가, 그 조그만 아기가 막 걷고 뛰고 막 점점 자라나가고 얼굴이 변신하고 <laughs> 막 이런 것들을 보잖아요. 이것이 야, 이거 내가 한다고 해서 될 수 있는 게 아니구나 라는 것들을 깨달아요. 사도 바울이 정말 믿음 안에서 이러한 자신의 죽음과 생명을 고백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뒤로 넘기시면요, 몇 장만 넘기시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이 있어요. 거지 이중표 목사님이 늘 이 말씀 붙들고 살았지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네, 함께 읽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것 죽음이지요. 그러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다시 사는 것 부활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십자가 부활 신앙을 늘 믿음 안에서 고백하며 살았습니다. 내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나는 것, 예수님을 만나는 것, 새 생명 얻는 것, 그것만큼 귀한 것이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십삼 절 말미에 보면은 이렇게 고백해요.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우리도 또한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여러분, 믿는 자들이 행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입을 열어서 복음을 증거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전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과 은혜를, 그 감사한 것들을 주변 사람들에게 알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사역하시는 그 복음서 말씀 보면은 하, 예수님 고치시고 나서 쉿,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아라. 그런데 고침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마을에 가서 예수님을 전파하는 거예요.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 보여주신 그 생명의 신비가 너무나 놀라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정말 새 생명 얻고 죽음에서 구원받고 죽을 것 같았는데 살려주신 이가 예수님이다. 저분이 나를 살리셨다. 그것을 만방에 전하고 싶은 거예요. 마음에 견딜 수 없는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오늘 또 새 하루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나는 그 기쁨을 맛보고 우리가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우리의 믿음으로 우리 주님을 증거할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여기까지 끝나면 참 좋은데 말하고 나서 늘 행함이 따라야 됩니다. 언행일치가 돼야 되는 것이지요. 믿음을 우리 행위로 증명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말하면 말한 대로, 증거한 대로 예수님의 사람으로 살아나십시오. 그때 참된 주님의 생명이 다른 사람들도 구원하지만 나 자신의 삶 가운데서도 능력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오늘 또 주님과 동행하는, 또 십자가에 죽고 또 부활의 소망으로 다시 살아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예수님의 생명을 내 안에 모시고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그 신비를 맛보기를 원합니다. 아기가 태어나 자라나듯이 그 모든 과정 가운데 우리는 알지 못하는 신묘막측한 하나님의 손이 함께한 것처럼 주님, 저희들 믿었으므로 말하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에게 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고 믿게 하시고 그리고 나의 삶을 통해서 믿음을 증명할 수 있는 저희들 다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심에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오늘 새벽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